JW중외제약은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위치한 의약품 제조업체입니다. JW중외제약은 2022년 10월 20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1.39% 상승한 18,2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9월 20일 대비 약 마이너스 5.94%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2년 3월 15일 31,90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10월 13일 16,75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3월 15일 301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10월 22일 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JW중외제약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23.26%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5,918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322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6,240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9월 20일 가장 적은 2,679주를 순매도하였고 2022년 9월 21일 가장 많은 3,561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5.43%에서 약 7.17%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4월 28일 약 8.46%, 최저 지분율은 2021년 10월 21일 약 5.43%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6,065억 원이며
2015년 4,343억 대비 약 39.65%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311억 원으로
2015년 215억 대비 약 44.95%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5.14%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14억 원으로
2015년 19억 대비 약 마이너스 173.49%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0.24%입니다.
JW중외제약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280.02배이며 지난 2016년 마이너스 90.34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09.97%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14배이며 지난 2016년 3.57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40.11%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0.23%, ROE는 마이너스 0.76%입니다.
JW중외제약의 시가총액은 4,036억 4,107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56위, 코스피 종목 기준 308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23위입니다. 매출액은 6,065억 8,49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451위, 코스피 종목 기준 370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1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311억 9,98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553위, 코스피 종목 기준 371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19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14억 4,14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703위, 코스피 종목 기준 661위, 의약품 제조업 기준 60위입니다. 지난 3년간 JW중외제약은 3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20년 12월 11일부터 2021년 6월 7일까지 하락 추세, 2021년 6월 7일부터 2022년 3월 15일까지 하락 추세, 2022년 3월 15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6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